경기를 완벽하게 장악하고 있습니다.
There will be one minute added time.
예측이 좋았습니다. 탄탄한 수비입니다.
이야, 방금 수비 대단히 좋았어요.
자, 역습 기회입니다.
자, 이건 있어요.
자, 애매한 상황인데요.
심판이 봤나요?
페널티킥을 얻어냈습니다. 여기서 넣으면 격차가 조금 더 벌어집니다.
여기서 페널티킥으로 추가골을 넣는다면 결국은 정신적으로도 영향이 올 수밖에 없거든요.
침착하게 골을 기록합니다. 차분하게 잘 밀어넣습니다.
키퍼의 심리를 잘 파악했어요. 반대쪽을 잘 찔렀거든요.
휘슬이 울립니다. 상대를 압도하면서 승리를 따냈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경기 총평 부탁드리겠습니다.
리버풀로서는 드리블 돌파로 수비 진영을 무너뜨리면서 찬스를 만들어낸 전략이 주요했어요.
네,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오늘 중계는 여기까지입니다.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네, 감사합니다.
Just a quick request today for everybody to please.